가서 나라가 산다면
그런데 그 외국나라
시민 여러분, 이렇게 쌀쌀한 일기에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많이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의 연수원 교수님이고 헌법학자이십니다. 예, 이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인길연 교수님. 네, 인길연 교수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인길연 교수입니다. 제 고향은 여기 상주 함창 이안면에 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곳은 뭐 또 마성에 또 저 세컨하우스가 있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동인씨 62세 손입니다. 제 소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 대학에서 법대를 나왔고 헌법 행정법을 박사학위로 전공한 헌법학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왜 이런 제 소개를 하냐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과연 대통령의 권한인 비상계엄이 내란죄인가 아닌가? 두 번째, 오늘날 이런 사태를 불러온 저 반국가 세력의 원인, 저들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씀드릴 것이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비상계엄이 내란죄입니까? 크게 다시 말씀해 주세요. 내란죄입니까? 아니죠.
예.
절대 아니에요. 왜냐? 우리나라의 3대 헌법학자, 3대 헌법학자의 성인이 세 사람이 있어요. 그 원조가 누구냐면 서울대학교의 허영 교수이고, 두 번째가 여러분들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다니는 김학성 교수입니다. 세 번째가 제가 저한테 사사를 해주신 성낙인 교수님입니다. 이 3대 헌법학자 모두 다가 절대 이 비상계엄은 내란죄가 아니다. 이 비상계엄은 헌법상 대통령의 권한이자 국가원수의 통치 행위인 것입니다. 이거는 법적인 재판의 대상이 결코 아닙니다. 지금 물을 좀 주시면 좋겠어요. 자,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어요. 국회에서 탄핵한다고 했습니다. 그럴 때 이 3대 헌법학자 모두 다가 허영 교수님도 결코 이거는 내란죄가 아니다, 이런 미친 소리 하지 말아라고 국회에 얘기를 했습니다. 김학성 교수님의 얘기는 여러분들 다 들으셨을 거예요. 광화문 집회 나가서 다 들으셨죠? 제가 원래 이거 법적인 것은 내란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법리와 이 판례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법리와 판례, 법적 이론과 판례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 모든 헌법학자들, 우리나라의 헌법학자들의 99%는 비상계엄이 탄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다 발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언론에서는 이 헌법학자들이 비상계엄은 탄핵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언론에서 지금 얘기합니까? 안 해요. 안 해요. 왜 그런지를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 일부 좌파 헌법학자 두 놈들이 왜 그 두 놈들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상계엄은 탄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걔는 그 놈들이 헛소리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예전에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도 내란죄로 처벌받은 적이 있지 않느냐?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으로 있죠? 똑같습니까? 아니에요. 왜 아니냐? 그때는 노태우, 전두환 이 두 분이 대통령이 아니었어요. 이 두 분이 12.12 사태를 한 것은 그때 모의를 해서 당시의 대통령이 누굽니까? 최규하 대통령이 서명을 받아서 비상계엄을 한 거예요. 달라요. 지금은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이 통치행위로 본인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거는 절대 내란이 될 수 없어요. 그런데 국회에서는 탄핵을 시켰죠? 그것도 두 번이나. 일사부재의라는 게 원칙이 있어요. 두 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상계엄 했잖아요. 탄핵을 시켰잖아요. 그리고 헌법재판소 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란죄는 빼겠다고 했어요. 이런 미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돼요 이게?
근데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어제까지 헌법재판소인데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4개의 법을 위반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까지 얘기하면 오늘 시간이 길어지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언론에서 전혀 얘기하지 않고 있으니까 유튜브를 보세요. 지금은 보세요. 탄핵을 시켰으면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순서대로 안 합니다. 대통령을 일주일에 2번씩이나 합니다. 이런 경우가 없어요. 그리고 뭡니까? 일괄 지정하고 있어요. 바로 뭡니까? 문형배, 이미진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아주 나쁜 헌법재판관이 좌파 쪽에 종북 쪽에 이런 치우친 재판관이 현재 5명이나 있습니다. 이게 원래 헌법재판소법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탄핵은 형사법 절차, 형사소송 절차에 준용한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그렇게 안 합니다, 지금. 안 해요. 그리고 그러면 헌법재판소법에도 절대 형사소송 수사 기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예외적인 사유인데 할 수 없는데도 그걸 우겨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런 점은 제가 얘기하면 1시간, 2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다 말씀드릴 수 없으니까 유튜브를 보시고요. 또 공수처도 절대 내란죄를 수사할 수 없어요. 근데 이놈들이 뭐라고 하냐면 직권남용죄를 수사하면서 그것이 내란죄가 발견되면 내란죄 수사할 때 있다. 이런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자가 여자하고 결혼도 안 했는데 잠자리도 안 했는데 애가 생길 수 있습니까? 없어요. 자, 직권남용죄는 공수처에서 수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대통령의 권한이, 헌법상 권한이 재임 중에는 내란죄, 외환죄 외에는 형사소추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직권남용 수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공수처 이 미친놈들아, 직권남용을 수사할 수가 없는데 어떤 수사를 하다가 내란죄가 발견되면은 내란죄 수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직권남용을 수사할 수 없는데 어떻게 내란죄를 수사합니까? 이렇게 이런 몰지각한 이런 위법적인 이런 불법적인 행동을 하고 또 중앙지법에 했다가 안 되니까 서부지법에 했다는 얘기 들리죠? 이거 지금 다 보세요. 헌법재판관들 있죠? 오늘 여러분들 다 유튜브 다 아실 거예요. 문형배 지금 재판장 위임하고 있는 사람이 지금 이재명이하고 절친이라고 얘기하는 거 보셨어요? 절친이에요.
그 다음에 공수처장 오동훈이하고 누구하고 동기냐? 한동훈이하고 또 누굽니까? 지금 정계선 서부지법의 법원장하고 있다가 지금 헌법재판관 얼마 전에 왔죠? 동기예요, 동기. 그 다음에 공수처에 그 부장검사가 있습니다. 부장검사. 이번에는 지금도 막 대통령을 말이야 구치소 와가지고 들고 오고 있다고 하는 그 있어요, 부장검사. 부장검사 그놈도 누구하고 동기인지 아세요? 부장검사하고 그 이순영이라고는 불법 체포영장 발부한 그 판사하고 다 또 동기예요. 그러면 또 이게 이재명하고 어떻게 얘기 되느냐? 이재명의 지금 현재 모든 재판에 관여하고 있는 변호사 이성엽이라는 변호사가 다 동기예요. 이거 짜고 치고 지금 체포영장 발부하고 있다고요. 짜고 치고. 구속영장도 마찬가지고. 자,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럼 두 번째 원인이 뭘까요? 원인이. 지금 우리나라의 반국가 세력이 입법, 사법, 행정을 다 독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의 원칙이 뭡니까? 입법, 사법, 행정이 균형, 견제와 균형을 이뤄야 되는데 왜 이렇게 됐습니까? 왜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까? 부정선거로 입법권, 국회의원들 입법권을 다 장악을 해가지고 지금 사법을 다 장악을 다 했잖아요. 또 행정은 어떻습니까? 대통령이 손발 다 묶었어요. 장관들 지금 총 29번의 탄핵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거 아무도 없어요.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지금까지 비상계엄 선포할 때까지 여러분들 보세요. 민주노총하고 해가지고 이재명이가 계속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 조국이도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 내전해야 된다. 이런 얘기 다 들으셨죠? 이렇게 입법이 부정선거로 국회의원들 우리 뜻과 다르게 부정선거가 있었어요. 이걸 어제 대통령도 얘기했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이라고요? 야, 이 미친놈들아, 부정선거 음모론 아닙니다. 부정선거 음모론 아니다. 어제 대통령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헌법재판소 중에서 아니다, 팩트다. 팩트가 뭐예요? 사실이라는 거예요. 사실이다. 이렇게 해서 입법, 사법, 행정을 다, 그럼 이 사람들이 다 독점을 하고, 이게 뭡니까? 국가 체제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려고 하는데 뭡니까? 목적이 뭡니까? 연방제, 공산주의, 사회주의로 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연방제, 사회주의 가면 여러분 살 수 있습니까? 못 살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제1순위 제거 목적이 뭡니까? 공산주의로 가면 제일 먼저 목숨을 사형 죽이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민노총 너네들이야. 이재명 너들이야. 지금 실질적으로 내란을 누가 일으키고 있습니까? 실질적인 내란의 수괴가 누구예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내가 말 안 해도. 따라하세요. 내란의 수괴는 누구다? 그러면 이재명 어떻게 돼요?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해야죠. 그러면 이 미친놈들이 과거에 베트남이라든지 모든 공산주의가 되면 제일 먼저 죽이는 게 바로 자기들한테 동조했던 사람부터 죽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자유민주주의 물먹였다고 죽어요. 두 번째 죽이는 사람 누굽니까? 종교인들, 기독교, 불교 종교인들 죽입니다. 세 번째가 뭡니까? 지식인들 다 죽입니다. 이래서 캄보디아를 봐도 그렇고 베트남도 봐도 그렇고 전 국민의 30%를 죽였어요. 공산화에 들어가면 우리 여러분 공산화 되면 이런 사회 살 수 있습니까? 살 수 없죠? 제가 오늘 중요한 거 하나만 하고 지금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베트남을 2주는 한국에 있습니다. 문경과 대구에 사무실이 있으니까 있고, 또 대구에 또 서울에 강의하러 가야 되니까 연수원에 가서 교수로 또 강의해야 되니까 있고요. 1주는 베트남에 있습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베트남에 무슨 일을 하는지는 제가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근데 베트남에 아주 고위직에 있는 분이 저한테 올해 1월 25일 날 이런 문자를 보내왔어요. 미스터 인 교수님, Professor 인, 당신 인 교수님, 당신네 나라에 2024년도에 북한에서 전쟁이 있다든지 큰 위험한 상황이 올 것이다. 그때는 베트남으로 오세요. 이렇게 영어로 왔습니다. 제가 웃었어요. 넘겼어요. 9월 18일 날 또 문자가 왔습니다. 미스터 인 교수님, 내 말 무시하지 마세요. 당신네 나라 위험합니다. 곧 멀지 않은 미래에 영어로 이렇게 왔습니다. 당신네 나라가 위험해진다. 그때는 베트남으로 와라. 이렇게 또 얘기했습니다. 웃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비상계엄이 터지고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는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모르고 있어요. 그런데 그분이 제가 3주 전에 베트남에 갔을 때 자기 집으로 저를 초대해서 갔어요. 가니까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2020년도에 중국에서 미국의 선거에 개입을 했다. 부정선거를 했다. 또 한국의 국회의원 선거에 개입을 했다. 그리고 지금 2024년도 올해의 당신네 나라 총선에도 중국이 개입을 해서 부정선거를 개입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당신 나라 대통령 지금 탄핵까지 됐다냐. 내 말 무시하지 말고 베트남에 와서 살아라. 땅 사가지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자, 제가 마지막 이 주제를 얘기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얘기하기 위해서 지금 이분한테 제가 했던 얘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절대 당신네들 다 좋아하지, 베트남 좋아한다. 하지만 나는 공산주의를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절대 베트남 전쟁 나도 한국에서 저 중국 놈하고 북한 놈하고 싸워서 죽을지언정 베트남 안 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니야. 우리 한국 사람은 달라. 베트남 당신네들 옛날 월남 월맹 있을 때 당신네 공산주의로 넘어갔지. 그때 당신네라 베트남 사람하고 우리 한국 사람하고 다른 점이 뭔지 알아? 뭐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얘기했어요. 우리 한국 사람은 저력이 있다. 어떤 저력이냐? 지금은 웃고 뭐 할지 모르고 젊은이들 뭐 케이팝 어쩌고저쩌고 할지 모르지만 위기 때, 전쟁이 있을 때에 한국 사람들은 다 들고 일어난다. 한국 사람들은 반드시 다 뭉친다. 너 한국에 지금 광화문 집회하는 거 TV 가서 한번 봐라. 6년이나 했다. 6년. 그리고 한번 보세요. 대통령 탄핵시키니까 나는 우리 젊은이들 진짜 내가 눈물 났어요. 눈물 났어요. 20대 30대 젊은이들이 다 한남동에 가서 그 추운 날 밤새미를 며칠 동안 해가면서 20대 30대가 들고 일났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아이고 우리 젊은 아들 보니까 우리나라 넘어가지 않겠나? 아니었잖아요. 그죠? 우리 젊은이들이 일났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아들 손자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싸워야죠. 싸우자! 뭉치자! 이기자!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럼 어떻게 싸워야 됩니까? 폭력을 해야 됩니까? 제가 폭력하자고 한 얘기 아닙니다. 폭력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모여야 됩니다. 두 번째가 뭐냐, 우리나라는 종교가 있습니다. 종교. 당신네 베트남에는 종교 없지만 우리 한국에는 기독교가 있고 다른 종교인들이 있다. 종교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 지금까지 많은 종교분들이 나와서 기도했지 않습니까? 광화문이라는 데서 모였지 않습니까? 외쳤지 않습니까? 곧 제가 예언 안 하겠습니다. 저 예언하는 능력도 없지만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곧이라고만 얘기하겠습니다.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엄청난 뭐가 하나 터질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미국에서 터질지 몰라요. 곧 터집니다. 다 갈아엎을 수 있습니다. 다 원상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어야 되겠어요? 안 해요. 다 나오셔야 돼. 다 나오셔야 돼. 그냥 들고 외치시면 돼요. 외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같이 외쳐봅시다. 그리고 저 내려가겠습니다. 어떻게 외쳐야 됩니까? 따라하시죠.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선관위 해체!
선관위 해체!
선관위 해체!
선관위 해체!
헌법재판소여 각성하라!
각성하라!
헌법재판소여 각성하라!
각성하라!
헌법재판소여 바르게 판결하라!
바르게 판결하라!
윤석열 하면 대통령 하는 거로 마치고서는 가겠습니다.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감사합니다.
네, 임 교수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의